아이고, 아이고. 자, 드디어 시구문까지 왔네요. 시구문. 아, 15분. 딱 500m 15분 만에 왔어요. 시구문 옛날 빵카. 아, 이 시구문은 도성 안에서 죽은 사람들 시체 나오는 문, 시구문이죠. 아, 힘드네요. 그래도 500m 15분. 아, 이 자리에 그전에는 시구문이란 각자가 있었는데 글씨를 파서 돌에 새겼었는데 없어졌네요. 시구문, 시체 나오는 문, 서쪽의 앞문, 서암문이죠. 북한산성 8개 성문 중에 북쪽에, 북서쪽에 앞문, 북서쪽의 앞문이죠. 숙종 때 세운 걸로 나옵니다. 여장이네요. 여장. 성낭지, 성낭. 아, 초소지, 초소, 병사들의 초소. 총 143개가 있었네요. 북한 산성에. 아, 그런 위치를 표시해 놓은 겁니다. 성낭지. 아, 초소였던 그런 자리죠. 자, 원효봉을 향해서 가봅시다. 아, 계단, 계단, 돌계단, 돌계단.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아이고, 계단 끔찍하네, 끔찍해. 와, 와, 와. 이게 북한 산성, 산성길인데 성곽에 이렇게 헐어진 게 많고, 이 여장은 언제 복원을 할런지 모르겠습니다. 여장은 이쪽 구간은 여장이 하나도 없어요. 다 무너진 상태 그대로 방치하고 있네요. 여장이 없어요. 효자리 800m, 올라온 게 800m, 올라갈 게 남은 게 800m. 거리는 짧은데 계단이 많아서 좀 힘들긴 합니다. 자, 그럼 한번 가봅시다. 여기는 초소 성당 자리는 아니고 아마 막사 정도 되네요. 북한산성 지키는 병사들의 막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조선시대는 성곽길에 초소도 있었는데 성당이라고 아까 봤죠? 요 근래 들어서는 군사용 빵카로 그 자리에 딱 이용을 했네요. 위치가 아주 딱 좋습니다. 빵카 내부. 원효암 왔어요. 야, 얼마 원효봉이 멀진 않은 것 같은데
부처님과 팔만
부처님 말씀 잠깐 들어보세요.
보살 성문 스님네께 지성귀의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 살펴 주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품 등지없고 무명 속에 뛰어들어 나고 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500m. 아, 원효봉 500m 남았어요. 어이. 자, 거대한 바위. 자, 전망 좋은 저 바위 올라가서 한번 내려다보는 재미. 이것도 정상이 거의 다 왔다는 얘기죠. 자, 전망 좋은 데로 올라갑니다. 진짜 자, 북한산 봉우리들이 보이네요. 염초봉, 백운대, 만경대 쭉 보입니다. 정상이 거의 다 왔다는 얘기죠. 이 구간은 그래도 산성 여장을 복원했네요. 복원이 뭐 오래된 것 같지는 않지만 부분적으로 이렇게 복원을 했어요. 여장, 북한산성의 여장. 여장 보면은 자, 총구멍이 한타에 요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타라 그래요. 그런데 한 타마다 총구멍이 3개씩 있죠. 이거는 우리나라 어느 산성 가든지 똑같습니다. 자, 여기는 평지를 멀리 볼 수 있는 그런 총구다. 그래서 멀 원자 원총안. 그 다음에 그 옆에 가운데는 내려다볼 수 있죠. 내려다보는 근총안, 가까울 근자, 근총안. 요것도 멀리 볼 수 있는 원총안. 그래서 원총안 2개, 가운데는 근총안 하나. 이게 한 타를 이루는 거죠. 북한산성은 전체 13km의 둘레, 이 성곽 둘레가 13km가 돼 있어요. 조선 숙종 때 1710년 정도에 1711년인가 12년 때부터 축성을 해가지고 한 5년에 걸쳐서 전체를 다 쌓죠. 북한산성. 아, 왔습니다. 아이고. 일본 정상에 여장에 대한 설명이 있네요. 여장. 자, 이 자체가 여장입니다, 지금. 자, 건너편에 염초봉, 백운대 다 보이죠? 아, 맨 앞에가 여기에 염초봉, 그 다음에 여기에 백운대, 그 옆에가 만경대, 이곳이 노적봉. 소시적에 다 한 번씩 둘러봤던 그런 북한산의 최고봉들이죠. 자, 원효봉에서 바라보는 북한산 전경. 1시간 만에 두 번 쉬고 1시간 만에 원효봉 올라왔어요. 옛날보다 조금 시간이 더 걸리긴 하네요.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많이 힘들거나 많이 시간이 걸리기는 않았고 1시간 정도에 올라왔네요. 보니까 자, 북한산, 염초, 백운대, 만경대, 도적봉 쭉 보이시죠? 저쪽은 북한산 봉우리들, 서울시장에 다 둘렀던 그런 봉우리들인데 지금 가을 되니까 아득합니다.